자, 안녕하세요. 까칠부도입니다. 자, 오늘은 구월 십사일 토요일입니다. 며칠 후면 이제 추석이죠.
그래갖고 지금은
하, 자, 그래서 오늘 어, 우리 가족들하고 맛있게 먹을 안주감 겸 반찬감을 장만하려고 지금.
네, 안녕하십니까.
어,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출조를 왔습니다. 정확히 오늘 제 자리는 우현 오 번 자리에 있습니다. 총 십육 석이니까 여덟 명 자리에 오 번. 오늘도 뭐 뽑기의 달인이죠. 아, 뽑았다 하면 오 번이에요. 오 번 아니면 육 번, 사, 오, 육 중에 하나 있어요. 자, 뭐 갈치가, 갈치 낚시는 보통 그렇게 말하죠. 어, 자리가 사람, 어, 사람 만드는 낚시다. 그 정도로 갈치는 자리 탓을, 자리를 많이, 어, 좌지우지하는 그런 낚시가 되겠죠. 자리가 아이스박스의 조정, 어, 조황을 좌지우지하는 그런 낚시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뭐 가운데 자리에서도 충분히 씨알 좋은 갈치를 잡는 비법, 비결 오늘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그건 나중에 말씀, 비법은 나중에 말씀드리는 걸로 하고, 오늘은 또 그런 갈치를 보여드려야 되겠죠? 열심히 해서 멋진 갈치 가운데 자리에서. 오늘, 오늘은 지금 내일부터 태풍이 제주도 아래쪽으로 해서 중국으로 가는 태풍이 지금 있어요. 그 태풍 영향권으로 오늘은 바람이 좀 붑니다. 하지만 뭐 낚시를 못할 정도는 아니고, 근데 제 생각은 아마 오늘 선실로 들어가시는 분이 몇 명 되지 않을까, 그런 날씨입니다. 내일은 아예 출항을, 아, 출조 배가 못 뜨고 주의보죠. 자, 오늘 아무튼 간에 열심히 열심히 화이팅! 화이팅! 너, 너 몇 학년이냐?
이번에 중이요.
어?
중.
중이? 어, 나는 좀 옆에 사람한테 초등학생이냐고 물어봤다. 몇 번 와봤어, 같이 아빠랑?
어, 세 번, 어,
세 번? 오늘이 세 번째야?
한 번은 이제 아빠 낚싯대로 하고, 이제, 이제 제 낚싯대로 하고.
응. 근데 할만해?
예.
할만했어?
예, 할만했어요.
어, 그래. 재밌지?
고기가 좀 해가 저물어야 되는데.
그러지. 아, 이거 전문가네. 아까 이름이 누구라고?
최지오요.
최지호?
오요.
오. 이따 이쁜 갈치 잡으면 사진 하나 찍자. 알았지?
예.
삼촌 불러. 자, 방금 낚갈치 두 마리 잡았습니다. 두 마리. 두 마리 받고 시기와 질투를 엄청 받고 있습니다, 지금. 옆에 우리 도사님은, 제 옆에 지금 오른쪽 편에 도사님이 계시는데, 도사님이 지금 고지새끼 한 마리 잡았어요. 그래서 지금 시기와 질투. 이쪽 뒤편에 중학교 이 학년이 아빠 따라왔어요. 근데 걔가 지금 오늘 지호란 친구인데 오늘이 지금 세 번째라고 합니다. 근데 갈치낚시가 재밌다고 합니다. 방금 녹음됐죠?
아, 재밌습니다, 갈치낚시가. 지금 현재는 대포를 설치하지 않고 청양피싱은 전좌석 대포가 설치되어 있는데 지금 집어등을 켜고 나서 대포를 설치해 준다고 합니다. 아, 대포까지 설치되어 있으면 뭐 초등학생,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뭐 초보도 그렇고, 응? 손은 느리겠지만 호응돌을 던짐으로써 좀 더 재밌는 갈치낚시를 즐기실 수 있으시겠죠. 조심만 한다면. 자, 지금 현재 낚갈치 두 마리 잡고 기분 업돼 있는 상태입니다. 아무도 안 나왔어요. 낚시는, 낚시는 남들 다 잡을 때 재미, 낚으면 재미없죠?
남들 못 잡을 때 고기를 잡아야 낚시의 진정한 묘미가 있죠. <laughs>
지금 시간이 일곱 시 정도 됐습니다. 일곱 시. 자, 바람이 지금 태풍 영향으로 바람이 살랑살랑 불고 낚시하기 딱 좋습니다. 시원하고 어제는 굉장히 더웠다는데 오늘은 시원하고 좋습니다. 맨 윗바늘에 갈치가 올라오네. 오셔!
어! 촬영 한번 할까요? 와, 진짜 좋네.
<clears throat> 자, 갈치.
아이고.
아, 이쁘다, 이뻐, 이뻐, 이뻐. 이뻐. 명절 선, 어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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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쁘죠? 야. 아저씨, 아저씨, 그 포 움직이지 말고 그대로 쏴요, 그대로. <clears throat> 자, 갈치. 야, 이쁘다, 이뻐. 아, 이뻐, 이뻐, 이뻐. 이뻐, 이뻐. 안, 안 나온다. 자, 이쁘죠? 자, 며칠 후가, 며칠 후가 추석이라 달이 다 있죠? 오늘 저녁 늦게는, 밤 늦게는 예보상 날씨가 매우 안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빨리 부지런히 열심히 하고, 기상이 너무 안 좋으면 두틀 낚시하기도 바람에 날리니까 채비가, 상황을 보고 빨리빨리 두틀 낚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대포가 있어서 이제 뭐 누구나 쉽게, 좀 전에 이쪽 뒤에 중학생, 중학교 이 학년 지호? 지호도 뭐 낚시를, 대포를 잘 쏩니다. 곧잘 쏩니다. 버튼만 누르면 되니까. 뭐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대포가 있음으로써 갈치 외줄 낚시를 좀 더 편하게 쉽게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지호야,
오 미터요, 오.
지호야, 방금 잡았어?
예?
방금 잡았다며, 큰 거.
아, 이거.
한번 보여줘봐.
팔십칠 미터 줬다고.
드, 들고 사진 하나 찍어. 오, 좋다. 아니, 아니, 이거, 이거, 이거 한 마리만.
아, 이거 한번요.
이거 한 마리만.
예.
이야, 이야, 중학교 이 학년이 잡은 갈치. 이야, 많이 잡았어. 오,
이거 들고 가갖고 저기 가서 인터뷰 한번 해.
뭐가, 아니, 됐어. 지금 녹음되고 있어. 에. 아저씨가 잡아준 거 아니잖아.
아닙니다요.
예. 지, 지, 지호가 잡은 거야. 이야, 좋다, 좋아. 지호야, 입질이 어쩌어?
예. 아, 입질 좋더라고요.
어?
세게 물더라고요.
세게 물었어?
예.
어. 이야, 이, 이 양반보다 훨씬 낫네. 이야, 갈치 입질도 아주 간사하듯이 예민하고, 또, 오징어 한치 입질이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맨바늘도 올라오고, 그렇게 갈치는 지금 신통치 않습니다. 오, 좋다. 오, 오, 좋아. 낚싯대 부러져도 돼. 더 박아봐. 낚싯대 부러져도 돼. 그냥 부러버려. 에? 바닥에서 한 오 미터 띄우고 손으로 감아요. 한 오 미터, 오 미터, 칠 미터를. 그렇게 해서 입질을 받았어요. 가만 놔두면 입질 안 받고. 왔다, 그럼 싸납네. 싸나운 놈. 가, 풀. 아, 이런 거 사진 보여드려야겠네. 이 점 칠 지. 갈치 낚기가 오늘 김, 쉽지 않네. 도사님 한번 눌러주시고 쏘세요. 하나, 둘, 셋 한번 쏘세요.
울! 꼬시, 꼬시. 아, 나. 가! 제발 나한테 오지 마. 옆에 도사님한테 가. 자, 첫 번째 포인트에서 입질이 너무 안 좋아서 지금 너구리를 한 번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간이 열한 시 한 십 분 정도 됐습니다. 아, 오늘 쉽지 않아요. 어, 날씨는 갈치 낚시하기에 딱 좋은데, 아, 신통치 않습니다. 그런데 지금 포인트를 한번 이동해서 지금 첫 번째 채비에 뭐 삼지에서 조금 빠진 놈, 응? 그리고 두 번째 채비에 지금 입질을 하고 있어요. 바닥에서 한 십 미터 정도 띄워놓고 하고 있습니다. 자, 빠르게 올려보겠습니다. 지금 오징어나 한치 같은 게 많이 있어요, 포인트에. 그래서 오랫동안 입질을 받은 상태에서, 아니, 아니, 아니. 입질을 받은 상태에서 오래 두면, 스테이를 오래 두면 빠질 확률이 그만큼 높습니다. 미끼도 다 깨끗하게 빨아먹고 미끼가 없어요. 그러니까 계속 부지런하게 넣었다 뺐다 하는 방법밖에 없는 오늘 조금 피곤스러운 낚시입니다. 아우, 풀치. 하... 우휴. 야, 이런 것도 크게 보이네. 딱 삼지. 딱 삼지입니다, 삼지. 오, 좋아. 자, 삼지 좀 넘습니다. 좋죠? 갈치. 자, 입질이 바로바로 들어오고 있어요. 지금 생미끼 갈치포하고 통갈치하고 꽁치를, 생미끼하고 꽁치를 반반 쓰고 있어요. 지그재그로. 좀 전에 씨알 좋은 건 또 하나는 꽁치, 하나는 갈치포에 올라왔어요. 자, 지금도 입질 좋습니다. 우선 현재까지는 너구리 하는 게 잘한 선택이네.
개인적으로 너구리 하는 걸 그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 시간 손해 그런다 그래서 잘 나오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항상 저는 첫 번째 포인트, 나오든 안 나오든 또 집어시키는데도 오래 걸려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뭐 지금 와서 세 번째 넣었지만 계속 입질이 바로바로 들어오고 있어요. 오늘 전체적으로 뭐 조황이 다른 배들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계속 너구리 하는 배들이 하나하나 보입니다. 낚시는 끝날 때까지. 지금 시간은 열한 시 반 정도 됐습니다. 최근에 갈치 낚시가 가만 두면 그냥 입질하고 몇 번 입질만 하고 빠질 확률이 굉장히, 빠질 확률이 굉장히, 굉장히 높습니다. 최대한 어느 정도의, 어, 이게 루어는 아니지만, 루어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의 뭐 손으로 천천히 감아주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손으로 천천히 한 이 미터 정도를 감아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입질이 곧잘 들어오고 있어요. 그 상태에서 또 오래 두면 빠집니다. 그래서 뭐 이게 마리수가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십 단을 쓰지만 십 단 채비에 뭐 일곱 마리 이상, 여덟 마리 그렇게 타는 그런 조황은 아니니까 그냥 빠르게 입질이 어느 정도 크다 라고 판단이 되면 그냥 바로 쭉 올리시는 게 더 어, 효과적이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입질 좋아요. 오, 입질 좋아요. 지금은 잔챙이 입질이어서 좀 더 두고 보고 있습니다. 어차피 생미끼를 끼워놔서. 갈치낚시가 이래서 재밌는 거죠. 상황 상황에 맞게 효과적인 방법이 무엇인가를 빨리빨리 캐치해내는 게 어, 갈치낚시를 많이 해보신 분과 안 해보신 분의 차이점. 손이 느리고 빠르고는 뭐 당연한 거겠지만 그래서 재밌는 거죠. 조금은 복잡스럽긴 하지만 그래야 재밌지. 단순하면 재미없잖아. 항상 하는 말이지만. 그죠? 오늘은 지금 마이크를 바꿨더니 지금 약간 기대 반 걱정 반 됩니다. 그 전까지 낚시를 하면 이 발전기 소음 때문에, 배 소음 때문에 목소리 전달이 잘 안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마이크를 지금 하나를 바꿨어요. 잘 깨끗하게 음질이 목소리가 나올지. 이야, 오늘 갈치 잡기 힘든 날이네.
대포가 있어서 참 편하긴 한데 많이 편해졌어요. 낚시가, 이 갈치외줄 낚시가 대포를 사용함으로써 많이 편해지긴 했지만 이렇게 바람 부는 날 뽕돌 기름줄 날아가는 그 맛을 못 보니까 조금 아쉽긴 하죠. 그래도 편하니까 편한 게 우선은 먼저겠죠.
사실 오늘은 한 열두 시까지는 대포 쏘고 그 이후로는 바람이 좀 부니까 직접 던지는 걸로 하, 어, 하려고 했는데, 그래도 편한 게 좋으니까 귀찮죠? 그래서 계속 대포를 쐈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자, 구월 십오일, 오늘은 이제 지금 시간이 두 시 한, 한 삼십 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뭐 많은 마리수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뭐 따복따복 한 마리씩 풀치 속에, 아, 지금 시기가 딱 그렇습니다. 풀치 속에 그래도 씨알 좋은 갈치, 뭐 한 많은 마리수는 아니지만 그래도 오늘 재밌게 또 가운데 자리에서 재밌게 놀았습니다. 자, 아무쪼록 이제 내일 모레, 내일 모레? 아, 그러죠. 오늘 일요일이니까 내일 모레면 이제 민족 대명절 추석입니다. 추석 한가위. 풍요로운 추석 한가위 되시고 낚시도 풍, 풍요로 풍성한 그런 조과를 이룰 수 있는 출조 되시기 바랍니다. 뭐 이 영상은 추석 연휴가 끝나고 나서 업로드, 업로드가 되겠죠? 그래도 즐거운 추석 보내시고 추석 끝나고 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추석 명절 잘 보내세요. 빠빠이. 낚시는 계속된다.